몇 년까지 뭐 결혼을 안 한 상태이면 둘이 한다.
이천삼십 년.
저기 왔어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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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오빠,
아, 야, 여기 너무 오랜만이다.
이제 마지막 만남이야. 오빠 이거 마이크 좀 찾게.
어, 어.
아, 이거 터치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 그럼. 옷 건드려도 옷, 어, 안 돼.
얼굴 쳐도 되지? 아니, 쳐도 안 돼. 쳐도 안 돼?
이제는, 어, 이제 고소할 사람 생겼어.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잠깐, 여기 한번 나가볼까?
아, 일단 좀 나가보자.
야, 여기를 진짜 얼마나 걸어다녔는지 몰라.
야, 와. 너 맨날 나 찾던데 여기 아니야.
오빠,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십 년 만인 것 같은데?
아, 어,
근데 너무 이상한 건 그게 이제 방송한 지 십 년이 됐잖아.
어.
근데도 아직도 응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웃겨.
아, 감사하지.
너무 감사하지. 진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님과 함께야.
어, 그래. 너 처음 그때 말이야.
어, 여기야.
여기서 날 기다렸었어. 이 호수다. 어.
일일공구. 일일공구 앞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오빠!
어.
아, 여기! 이렇게 여기 맨날 앉아있었는데 정수 오빠 헤어질 때도 여기서 오빠 안녕 하고 여기
이야. 그래. 나 설거지다. <laughs>
오빠 설거지하다 울었잖아.
야, 근데 그게 벌써 십 년이 됐다고.
오빠, 그 오빠 신부는
야, 어? 어.
좀
어.
조회수 좀 올리게 나오면 안 돼?
아니, 아니, 왜, 왜.
<laughs>
알았어. 어차피 다 데리러 올 거니까.
아, 데려온대?
잠깐, 어, 차 한잔 하면 되지.
자, 왔다 왔다 왔다. 웬일이야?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야.
아, 처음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네. 어.
예. 와, 여기 맨날 오빠랑 걸어 다녔는데.
와. 저기는 전부 다 공사하고 있잖아, 이제.
뭐야, 오빠 저거 뭐였지, 원래?
밥 먹는 식당도 있었고, 스시집도 있고 그랬잖아.
그래.
빵집도 있고, 전부 다 공사.
여기서 우리 밥도 먹고 막 했는데, 아, 그 십 년의 세월이 오빠.
그, 겨우 팥빙수집 하나 지금 계속 하고 있고.
뭐 팥빙수나 먹자. 몇 시야?
그래.
나 첫 끼를 팥빙수 먹는 거 좋아해. 저 단팥죽도 팔잖아.
어, 있지, 있지.
오빠!
왜?
오빠가 나 목 아파가지고 그럴 때 오빠가 여기 단팥죽이랑 팥빙수 사줬잖아.
그래, 그래.
어머, 파란돌!
아니, 벌써 와?
단팥죽이랑 팥빙수 사줬잖아.
그래, 그래.
어머, 파란돌!
아니, 벌써 와? 이렇게 한 바퀴 안 돌아? 한 백 미터 정도만 안 갔다 안 와?
어, 안, 안 와.
이렇게? 그러지 마.
어, 전혀.
알았어.
에이, 신호만 놓쳤네.
그럼 다음 신호 가.
아, 알았어. 요, 아, 여기 오빠가 진짜 사줬었는데. 안녕하세요.
오빠가 사, 내가 사.
내가 사줘야지.
아니, 내가 사줄게. 에이, 됐어.
야, 니, 니가 아, 키오스크가 생겼어?
키오스크다, 이게. 키오스크. 그래, 이렇게 생겼네.
그럼 네가 사줘. 이제 나 돈 쓰는 거 좀 힘들어. 미안해.
아, 자기가 지금 결혼 준비하는데 돈 많이 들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돈을 막 허투루 쓰면 혼나.
하나 더 시켜야 돼.
아니야, 왜 하나 더 시켜.
맛있겠네. 아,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먹는 거야. 둘이 먹는 거.
아, 왜 자꾸 그렇게 얘기해. 뭐 다음, 다음 달에도 와서 먹으면 먹는 거지.
아, 둘이는 좀 그렇지, 결혼했는데.
아무도 그렇게 안 봐.
응, 그래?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야, 그 결혼할 사람을 데리고 가도 김숙을 묻더라.
<laughs> 너무 웃기다.
와, 지은 죄도 없이 괜히 죄 지은 것처럼.
응.
아, 그냥 주변에 동생들 한 세 명 정도?
누구 보여줬어?
어? 거의 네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연예인으로서는?
나한테는 사실 솔직히 소개시켜줘야지.
야, 네가 처음인 것 같다, 진짜. 너 그때 사귈 때도 네가 처음 저 거의 전화 통화했고.
음. 맞아.
응.
저거 좀 연락하잖아. 오빠가 나 지금 프로그램 몇 개 하는지 계속 물어보고. <laughs> 한 일 년 전인가. 야, 너 남자친구 있냐? 이러는 거야. 아, 개뿔 없어. 뭐야, 오빠 있어? 아유, 없어. 이러는 거야. 근데 이 없어가, 아, 진짜 없어. 이게 아니라 약간 아리까리할 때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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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지? 약간 그러는 거야. 그래서 뭐가 있나? 그러고 있다가 구해줘 홈즈를 찍었었어. 구본숙 오빠랑 윤정수 오빠랑 찍었단 말이야. 오빠가 딱 이러는 거야. 아이, 난, 난 있어. 이러는 거야.
응. 어, 만나는 사람 있어, 그러지.
<laughs> 그래서 내가 뭐 했는지 알아?
맞아, 맞아.
구라까지 마, 이씨. <laughs> 딱 봤는데 있어. 근데 되게 조심스러움이 느껴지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아, 이 오빠 뭐가 낌새가 다 이상하다. 그때 딱 느꼈어, 오빠. 그때 구해줘 홈즈 녹화 때.
숙이한테 한 번도 애인 있단 말을 한 적이 없다가 애인도 없었지만 조금 얘기하는 거지.
응. 응. 뭐 어떤 스타일이야?
똑 부러지고.
아, 너무 잘 만났다.
음. 그러니까 네가 딱 그 얘기 할 줄 알았어, 나한테.
와, 오빠 진짜 똑 부러지는 여자 만나야 돼.
아, 똑 부러지고 눈치도 많이 봐. 오빠 얼굴 봐봐.
근데 오빠 눈치 봐야 돼. 왜냐면 오빠 너무 눈치 안 보고 살았어.
음.
내가 버릇을 잘못 들였지. 내가 오냐오냐 해가지고 오빠가 너무 기가 살았어.
기가 살았다고?
응. 이제, 이제 좀 기죽어서 살아.
아니 근데 눈치라는 게 사랑이야. 눈치를 보고 조심스러워하고 그런 게 사랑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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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의 매력이 뭐래? 난 십 년 동안 못 찾았는데.
네가 직접 물어봐.
알았어. 나 진짜 실수 안 할게.
응.
<laughs> 나 진짜 오빠 좋은 말만 할게. 아, 가자, 오빠. 여기다 볼까요?
아, 지금 이제 신부님이 도착을 하셨다 해가지고 급하게 이제 윤정수 씨가 지금 데리러 갔거든요. 잠시 후에 또 신부가 공개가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윤정수 오빠가 요즘 살 빼고 있으니까 와우 순살 치킨 삼 종 세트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바삭 윤정수였나? 오빠의 또 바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맘스터치 와우 순살 세트 삼 종과 함께 윤정수 씨를 맞이하겠습니다. 왔나봐. 왔나봐, 왔나봐. 헉, 머리가 엄청 길어. 왔다, 왔다, 왔다. 웬일이야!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가자. 아유, 정말 왜 그래, 야! 하지 말라고! 야! 하지 말라고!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처음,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어, 처음
아, 처음 뵙겠어요.
야,
아, 처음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네. 아,
예. 이쪽에
야,
<laughs>
앉으시고, 어,
예, 예.
어, 처음 봬요.
주인공이시니까. 아, 너무, 너무 뵙고 싶었어요.
아, 너무 미인이세요.
아니, 뭔 소리야.
엄청 동안이신데요?
뭔, 너, 뭐, 아, 왜 그래.
<laughs> 아, 언니.
진짜 미인이세요.
준비된 멘트 더 해.
아, <laughs>
아니, 왜 그래서 저기, 진짜 고마워요.
아, 아니요. 제가 그동안 너무 오빠 잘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웬일이야. 야, 마이크 달았어?
<laughs> 네.
어, 이런 말 잘 들어갈게.
아, 예.
<laughs> 자, 일단, 일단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감사합니다.
본인 이름 소개 좀 해, 하세요. 예, 누군지.
저요?
예.
근데
원진서예요. 네.
내가 왜 본 거 같지? 어디서?
예전에 스포츠 방송 위주로 조금 했었어요.
그때 당시 이름이 달랐어요.
아,
그때 당시에는 원자현이었는데 제가 개명을 했어요.
네, 네, 네. 아, 이유가 있어요?
네.
혹시?
이유는 아빠가 시집 가라고 <laughs> 마지막 소원이라고 하셔가지고 바꿨어요.
저도, 저도 시집가라고 김부, 김부신으로 바꾸라고 했는데 안 바꿨어요.
어, 진짜 바꾸세요, 언니.
김부신, 근데 이름 바꾸고 가는 거예요?
어, 예, 이름 바꿨는데 이름 바꾸고 난 해에 오빠한테 연락이 왔어요.
우와, 소름! 진짜요?
네, 진짜로.
나도 시집 가려면 김부신으로, 부신으로 바꾸라 그러더라고.
부신?
예.
왜 뭘 부시고 다니냐? 아니, 언제 먹을 걸 이렇게 차렸어, 자기야?
네. 아니, 아, 왜냐면 이제 막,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우와. 네.
정수 오빠가 치킨을 진짜 좋아해요.
아,
그래서 오빠가 옛날에 냉장고에 그 쿠폰을 모아서 <laughs> 쿠폰을 이렇게 열 개를 모으면 하나를 시켜 먹을 수 있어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오빠가 그때 중요한 손님 오면 <laughs> 하나씩 시켜줬는데
네. 아,
어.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이제 맘스터치에서 치킨 요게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좀
아,
음,
아,
시켜봤습니다, 오빠.
음.
네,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앞접시도 다 놔뒀으니까.
아이고.
예.
네.
우리 진서는 순살 같은 걸 좋아하는데 그나마 순살이 많은 거.
순, 다 순살이. 오빠 다 순살이야.
양념.
닭가슴살은 뭐 일단 다 아시잖아요. 지방이 너무 적고 식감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오빠를 위한 바삭이에요.
이게?
네.
아.
요거는 칠리콘. 바삭한 옥수수 토핑에 매콤한 멕시칸 페퍼가 뿌려져서 이국적인 향에 중독성이 있는 맛입니다.
음. 어?
다
안에 그냥 순살인가 보네?
와우 순살이라고.
음.
아, 좋게 얘기할게요.
네.
예. 옛날 버릇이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아, 오빠 한 번에 잘 못 알아듣죠, 그죠?
내 진짜 미안해. <laughs>
몇 번 얘기해줘야지. 몇 번 얘기해줘야지.
마늘 후레이크가 너무 맛있다, 오빠.
음.
음, 간장 너무 맛있죠.
간장도 너무 맛있어요. 음.
이게 김자반이에요.
음.
김자반은 반찬 없을 때 그냥 밥에 뿌려 먹어도 그냥 밥이 한 공기를 먹거든요. 그래서 여기 마늘 소스에 마늘 후레이크까지 뿌려져 있어서 은은하게 오는 이 마늘 맛이 너무 일품이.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
음, 음, 음.
음.
이거네, 사실은. 어, 너 손님 대접을 제대로 하네.
아니 근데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맥주 한 잔 할까 우리? 왜냐면 이게 치맥이잖아.
거기에 조금씩.
어, 맞아.
음, 그래. 그럼 딱, 딱 반잔 정도만.
술, 술 좀 하세요.
저는 해요.
자.
아 진짜 진짜 축하해.
아, 뵙고 싶었어요.
나의, 나의 대운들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지나간 대운. 앞으로 이제 마지막 나의 대운.
저런 멘트는 괜찮아요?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
아 예.
네.
<laughs> 아우 오빠 치맥이야.
아, 시원하다.
음, 맛있다.
야, 시원하다, 자기야.
아 역시
음, 너무 맛있다.
응, 응, 응.
치맥이야. 주- 윤정수 오빠 라디오만 없으면 하루 종일 어떻게 둘의 사랑 얘기도 막 듣고 싶고 막 그런데 오빠가 또 라디오를 가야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너무 좋은데. 맞아요.
<laughs>
아, 라디오 때문에 신혼여행도 힘들다고 막 얘기하던데요.
근데 라디오에 저희 생활이 달렸기 때문에 <laughs> 유일한, 네, 고정.
아 현명하시다.
그래서 신혼여행을 포기하더라도 살아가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아이 뭐 아유 이제 정수 오빠가 대운이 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저 오빠가 한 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음.
자기야, 자기가 몰라서 그렇지 숙이가 한 명 정도 방송 데리고 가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
<laughs> 어떻게 김숙티비 고정으로 오빠 나오실래요?
야, 그런 거 말고.
출연료를 줄게.
왜 요즘은 유튜브가 대세지.
그, 아 아시네.
어, 그럼요.
오빠 둘이 부부로 유튜브 한번 해.
아니, 저랑요? 아, 아니요.
응.
언니랑 오빠랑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언니랑 오빠랑 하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신부 파격적인데?
어.
어떻게 유튜브로 가사부부 투 해?
야, 그만하자 이제.
오빠, 뭐야, 방송에서 하겠다고 해, 빨리.
응. 할 수도 있지.
<laughs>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응?
근데 뭔가 쑥스러워하면서 할 얘기 다, 할 말 다 하고.
어, 할 말 다 하지.
정수 오빠는 진짜 이런 분이 필요한 거야. 운이 이쪽으로 몰빵을 했네.
음, 음, 음.
이때까지 왜 이렇게 안 풀리나 했더니 <laughs> 결혼과 함께 풀리려고 그랬나 보다.
그래.
어. 그 사람은 한 방은 있다잖아.
어.
진짜 어, 오빠의 어떤 매력에 빠지신 거예요?
제 원래 이상형이
이상형이.
지적이고 섹시한 남자예요. 지적이고 섹시한 남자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이런 반응이더라고요.
야. 야.
야,
다들.
어이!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너 진짜.
야, 너 오랜만이다.
야, 우리 님과 함께 피디잖아.
얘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어.
지적이고 섹시한 남자예요.
야, 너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냐? 근데
야, 야, 봐봐. 내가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무 사람들이 나 이렇게 웃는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오빠. 내가 지금 다른 게 생각나서 웃은 거야.
아니, 근데 오빠가 알면 알수록 지적이고 되게 섹시해요.
응. 응.
언니 전혀 공감 못 하시는. 되게 섹시해요.
지적이지, 오빠가. 아는 게 많잖아.
응, 맞아요.
박학다식하잖아.
맞아요. 오빠가 그래요.
그건 있어요.
응.
그리고 무슨 문제가 일어나면 해결 능력이 되게 뛰어나요.
맞아요. 되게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려고 엄청 노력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건 있어.
처음에 반한 것도 그런 거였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귀걸이 잃어버렸는데 그 길을 다 샅샅이 훑으라면서 영상통화를 걸어가지고 엄청 세심하게 다 해주는 거예요.
아, 처음에 뭔가 네. 우와! 그래서 찾아냈어요?
네, 찾아냈어요.
와. 아, 저 뿌듯한 표정 뭐야? 아, 아, 저 뭐야? <laughs> 저 뿌듯한 표정.
그리고 착해요.
아, 착한 건 말, 말해 뭐해.
아, 그쵸?
그죠? 원래 화를 못 내요. 그거 모르셨어요?
어.
화 세게 낸 적 있어.
화 잘 내요.
아, 그래?
어.
화 잘 내요.
<laughs> 어? 너야 그냥 동생이니까 화를 안 내는 거지.
언니한테만 참
동생한테 화를 왜 내? 개그맨 동생한테.
오빠 화내?
화 잘 내요.
어, 나 오빠 화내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워낙에 혼자 살다 보니까 제가 자꾸 옆에 와 있으려고 하는 게 불편하다고 막.
네. 친구 아니야?
너가 너무 불편하다고.
아니 왜냐면 집에 있으면 똥을 못 누니까. 누가 있으면 안 나와.
오빠가 약간 예, 그런, 그런 게 약간 예민해요.
야, 국화야. 똥을 못 산단다. 말이 되냐?
다 같이 있을 때도 싸셨던 것 같아요.
니네는 상관이 없어.
아, 다르네.
사랑하는 여자와 있는 게 문제야.
와이프랑 말도 안 되는데 우리한테 얼마나 똥 싼다고 지랄지. 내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 그래도 오빠를 떠나보내는 마음에 편지를 하나 써왔는데 읽어도 될까?
언니 결혼, 결혼식 때 읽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아니, 결혼식 때는 못 읽을 내용이야.
왜? 그래?
I believe. 진서 씨, 먼저 두 분의 기적 같은 만남 정말 감사하고 축하드려요. 삼십 년 선후배 사이 이 년의 가상부부를 함께하며 느낀 건 정수 오빠는 참 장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 잘 기억하고 정수 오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먼저 우리 정수 오빠는요, 알뜰해요. 남은 음식 버리는 걸 너무 아까워하세요. 그래서 그걸 다 먹어서 살이 찝니다. 나중에 유통기한 지난 것도 다 먹어요.
<laughs> 정확히 알아.
제발 정수 오빠 라디오 하는 시간에 잽싸게 싹 다 버려주세요.
그리고 정수 오빠는 뭘 잘 모아요. 분명 안 쓰는 물건인데 언젠가는 쓸 거라며 이것저것 다 모아서 제가 본 것만 침대 다섯 개, 소파 네 개, 식탁 세 개, 의자 열두 개, 티비 다섯 개, 선풍기 여섯 개 등등.
정확히 알고 있다 진짜.
그게 다 외로워서 그랬을 거예요.
우와, 티비 다섯 개.
이제 좋은 거 한두 개만 남겨두고 재빨리 당근하세요. 그리고 정수 오빠는요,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스포츠카도 운전하고 싶어하고 승합차, 세단, 컨버터블, 슈퍼카, 에스유브이, 밴, 전기차, 하이브리드. 그런 차만 보면 혹해서 기웃기웃 하세요. 특히 오픈카만 보면 눈이 돌아요. 아니 근데 그게 다 마음이 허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수 오빠는 사람을 잘 봐요. 그래서 좋은 사람 진서 씨를 만난 것 같아요. 두 분 서로 많이 웃게 해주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저와의 인연을 완전히 끝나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뭐야?
정수 오빠 집을 제가 다 잘 알기 때문에 두 분에 대한 선물 한번 열어보세요.
뭐,
그릇이구나.
우와!
어.
왜냐면 정수 오빠 집 그릇이 백 년 된 그릇이라.
아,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음식, 음식을 해도
오래됐어. 아, 너무 예뻐.
야, 이쁘다, 야.
너무 감사해요.
어, 그릇 장만하셨어요?
아, 아니요, 안
아니, 안 썼지.
그죠?
샀죠. 아, 너무 잘 쓸게요, 언니.
네, 한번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야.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두 분 행복, 행복하시고. 오빠 진짜 잘해.
그래. 다음번에 캠핑 한번 불러줘.
캠핑에 진짜 한번
아,
응, 한번, 한번 가보자,
오실래요?
네네, 좋아요.
자기야.
가보고 싶어요.
네, 네.
어.
한번 오시면 너무 좋죠.
좋아, 좋아, 좋아.
네.
다 같이.
올 때마다 언니 생각할게요.
셋이, 셋이 한번, 셋이. 아, 아.
행복하세요.
아, 아, 그거 안 물어봤다.
오케이. 뭐 안 물어봐, 뭐 안 물어봐.
부회정주 왜 안 봤는지. 아, 그래서 그건 맞아. 부회정주 아직도 안 봤다는 건 맞아.
어.
강릉 갔다 온 거야? 아니면 구본승이랑 갔다 온 거야?
응, 응, 응. 강릉 갔다 온 거.
그거야말로 정말. <laughs> 그게 약간 와이프의 심리인 거야.
그런가 봐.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아, 그거 왜 안 봤어요?
어머, 약간.
그거 왜 안 봤어요?
제가 질투가 많아가지고 처음에 처음에 저 초창기, 저희 초창기였는데 보기 오빠가 계속 보라는 거예요.
어, 진, 진짜? 너무 웃겨요, 그냥.
그래서 보기 싫어 하면서 안 보고 그냥
네. 오빠 진짜 사랑하네.
그럼, 아이, 그럼.
대박, 대박.
다시 볼게요, 언니.
어, 근데 이제 내 생각에는 널 너무 이제 좋아하는 언니가 될 거야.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아, 그, 그, 아, 그치. 오빠 이거 간장맛 좋아하셔서 이거까지 싸, 싸주셨대.
어, 치킨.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